손으로 같은 주제의 그림을 여러 장 그리다 보면 첫 번째 그림, 두 번째 그림, 세 번째 그림 이런 식으로 몇 번째에 그려진 그림인지에 따라서 그림의 성격이 정해지는 게 느껴집니다. 오늘은 갑진이라는 글자 모양을 한 용 두 마리를 그렸는데요. 이 용 형제들이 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났지만, 물론 부모는 저죠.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재밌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제가 낳은 첫째를 한번 보시죠. <laughs> 눈이 똘망똘망하니 장난도 많이 칠 것 같고 엄마 바라기를 할 것 같은 딱 첫째 아이의 모습 같지 않습니까? 어디서 엉뚱한 장난치고 와도 딱 저 표정으로 저를 쳐다봐서 밉다고 못할 것 같아요. 이제 둘째 아이를 한번 보시죠. 제가 첫째 한번 낳아봤다고 둘째는 조금 더 오밀조밀 공간 구성이 잘 맞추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첫째보단 성격이 순할 것 같아요. 첫째가 좀 광기 어린 눈을 가졌던 것보다는 이 둘째가 눈빛을 보면 좀 멍청미가 있고 더 순해 보여요. 얘는 형이 시키는 대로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사고 칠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듯 하루 안에 그려지는 같은 그림에서도 그려지는 순서에 따라서 천차만별의 성격이 나온답니다. 오늘 태어난 이 형제 중 첫째는 태어나자마자 어떤 고마우신 후원자분께 보내어졌습니다. 지금은 둘째랑 저가 함께 있어요. 둘째도 서울에 계신 분에게 곧 보낼 예정입니다. 모두 좋은 분에게 잘 가서 많은 사랑 받았으면 좋겠어요. 그림을 그리면서 좋은 그림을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친구들이 자신들을 사랑해줄 좋은 분을 만나게 해주는 것도 참 중요하다고 느껴집니다. 마치 반려동물을 좋은 분에게 입양 보내는 것처럼 말이죠. 오늘 이 형제분들도 좋은 분들에게 잘 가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네요.
제 그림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안녕.